자, 이 차 방정식 이거의 두 근이 정수가 돼야 된대.
네.
맞아?
네.
음, 두 근이 정수다라는 거야 하면 부정방정식 문제가 됩니다.
네.
알파랑 베타 잡으면 뭐 하고 싶어?
근계관.
어, 알파 더하기 베타는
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일.
알파 베타는
이 엠 마이너스 일.
그러면 너는 알파랑 베타가 정수라는 큰 힌트를 알게 되지.
네.
그럼 누구를 지우려고 해야 돼?
M.
M은 크게 힌트 안 될 것 같으니까 일단은 두 배 때렸죠? 두 개 뭐 하려고?
네. 더하려고.
그럼 알파 베타 더하기 이 알파 이 베타는 마이너스 이지.
마이너스 이. 네.
그럼 여기서 식은 두, 한 개인데 문자가 두 개지.
네.
부정방정식.
음.
근데 알파랑 베타가 정수랑 큰 힌트가 있으니까 억지로 인수분해.
네. 음.
알파로 묶이지.
네.
그럼 뒤에서 공통 누구를 찾을 수 있어?
베타 플러스 이.
그래서 이로 묶고 베타 플러스 이 무지성으로 하지.
네.
다시 뭘 해주면 돼?
마이너스 사.
어, 마이너스 사 해주면 되겠죠?
네.
이해가 안 가?
가요.
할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알파 베타 천천히 찾고 M 여기 이거 여기 이 관계식에 의해서 혹은 이 관계식에 의해서 M 값 찾으시면 돼요.
음. 음.
천천히.
네.
알았니?
네.